이렇게 포로 병을 취하면 차로는 취할 수 없기 때문에 하포로 조를 취하고 차로 다시 취하겠다, 그런 수도 있고요. 아, 아, 아예 그냥 차가 빠져버리네요.
네, 취하지 않네요.
이렇게 바로 취해주는 게 아니고 포가 넘어오면서 다시 차를 쫓고요. 차가 피했을 때 그때 포를 취하기 때문에 네, 안 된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 바로 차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병을 취했던 초의 포가 좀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포가 넘으면서 말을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응을 했을 때 포가 다시 넘어가면서 차를 쫓는 수, 이런 수도 있기 때문에
여섯,
아, 조를 올려서 포를 한번 쫓아보는데요. 이렇게 되면 졸 하나가 상에 노출되어 있는데 네, 연속해서 지금 실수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몇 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죠.
네, 이렇게 되면 그렇죠. 바로 조를 취하죠. 초의 차가 이제 병을 취하면서 자연스럽게 한이 포를 노리게 되는데요. 아, 여기에서 강력한 반격수가 나오네요. 지금 상이 뒤로 빠졌는데요. 나중에 하포가 상 뒤로 넘어오면서 차를 달라고 하면 이제 초에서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아, 그렇네요.
네, 한에서도 취하겠죠. 아, 상이 이탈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한 상의 멱이 트이면서 장군이죠.